특수한 악세들을 안 산다라는 가정하에 추천드린 거고, 딴 거 보지 마요. 그냥 이것만 가져가세요. 내기의 소다팝. 안녕하세요, 없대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다제물 기원을 어떤 거를 뽑아야 되는지 잘 모르시거나 결정을 잘 못 내리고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를 샀는지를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그 만 오천 원 주고 여러분들 백이십 번 정도 받는 거 있잖아요. 제가 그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제 뽑기를 해서 이백구십 번까지 채운 건데, 일단 여러분들, 예, 황염제복 못 참죠. 일 순위로는 간지는 못 참지. 그죠 여러분들? 어, 간지는 못 참죠. 제복을 먼저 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는 이거 샀습니다. 별 돌파석. 이 돌파석이 이제는 그 사람들이 하도 이제 많이 사고 업그레이드 시키다 보니까 거래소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게 두 개만, 진주 두 개만 투자를 하면은 열 개를 받을 수가 있는데, 요걸 전부 다 사면 삼백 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 투자하고, 그 다음에 인장, 그 다음에 이제 특가. 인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결국에 이제 절반지든 그 절 악세를 업그레이드 할 때도 필요하기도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악세가 없어, 절악세가 없어, 그러면 요런 걸로 가방에서 교환해서 여러분들 별빛 장신구 이런 데서 이거를 넣어가지고 인장을 넣어가지고 바꿀 수가 있죠. 반지는 무조건 진혈기 분노의 반지입니다. 딴 거 보지 마요. 그냥 이것만 가져가세요. 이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피해 인장 이걸로 해주시면 되고, 목걸이 같은 경우는 종류가 엄청 많거든요. 방어무시, 뭐 치명타 데미지, 사냥 마스터리, 뭐 아니면 어둠, 각 속성마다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죠. 물리 속성 뭐 이런 식으로 다 있죠. 이거는 제가 데미지 실험을 해봐야 알겠지만, 사실 저는 요 게임에서 데미지가 제일 잘 나오는 게 데미지 심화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인 것 같아요. 방어무시도 좋거든요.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치명타 데미지가 제일 좋지 않나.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공격의 인장, 목걸이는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허리 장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만약 여기 교환을 하게 된다면 저는 이 모든 원소 저항, 원소 저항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상대방 딜러들이 지금 필수적으로 끼고 있는 책이 하나가 있죠. 그게 뭐냐면 바로 당문신법에서 검의 아홉 마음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모든 원소 mastery가 팔 퍼센트 증가를 하죠. 이것 때문에 허리 장식에서는 모든 원소 저항 요거를 가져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생명의 인장, 귀걸이 같은 경우는 이거 솔직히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귀걸이 같은 경우는 다른 것들은 이렇게 체질을 올려주지만은 치명타율을 또 이렇게 낮춰주고, 뭐 회피를 낮춰주고 인내를 올려주고, 뭐 여기 체질을 올려주고 회피 낮춰주고, 약간 요런 식이잖아요. 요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긴 한데, 그래도 무난하게 본다면은 이 진광휘의 서약 펜던트가 나쁘지 않을까. 왜냐면 깎는 게 없으니까. 기본 속성도 증가시켜주고요.
사실 기본 속성 증가가 좀 올라가는 수치가 굉장히 좀 미비하긴 해서 좀 별론 것 같긴 한데, 체질 백분율, 체질? 내가 체질이 몇이지? 사백칠십오. 사백칠십오에서 오 퍼센트? 사칠오 곱하기 영 점 영오. 이십삼? 이십삼이 올라간다고? 근데 회피가 내려간다고? 아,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속성의 인장 이렇게 가져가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절악세라든지 아니면은 특수한 악세들을 안 산다라는 가정하에 추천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악세를 사, 피브이피 상점, 피브이피 장비 요런 데서 이 귀걸이를 사는 방법도 있어요. 투원저항 너무 좋아요. 혹은 길드 경매에서 또 여러분들이 액세서리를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여기 또 이제 벨트 있죠? 투원 마스터, 이건 무조건 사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특수한 악세를 산다면은 절악세는 못 사니까 여기에서 피브이피 장비를 맞춰주거나 아니면은 길드 쟁패 그런 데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우리가 특수 악세들, 특수 악세들을 거기서 사가지고 쓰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교환 상점에서 그래서 인장 요거 사고, 특가 기원 요거 사시고, 이 몽환이랑 이렇게 업그레이드 재료들 이게 팔 원이라서 일단 산 겁니다. 어, 싸니깐요. 그 다음에 신법 신화는 사도 되고 안 사도 됩니다. 제가 산 이유는 제가 이미 여기에서 이제 검해아온 마음, 신마일념 이게 있거든요. 그리고 일월 성신도 있고요. 다 있어요. 근데 옵션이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이 내재된 의식이라든지, 아 이게 좀 강공이 뜨던지 뭐 민공이 뜨던지 뭐 아니면 치료가 뜨던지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아 왜 자꾸 이 통제가 붙는지, 요것도 통제가 붙는지 에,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어, 제가 지금 요거 순간의 그림자가 있는데 이거를 빼고 요거를 끼고 싶거든요. 일월 성신. 근데 일월 성신도 안 떠요. 아, 이걸 레벨업 한번 시켜볼까? 제발. 오케이, 떴다. 야, 떴다, 떴다. 야, 바로 떴다. 야, 바꾸자. 어, 이러면 바꿔야지. 나 이거 끼고 싶었거든. 아, 받는 데미지 감소야? 아, 데미지 시-, 증가시켜주지. 아, 싹 다 감소네. 옵션은 너무 쓰레기다. 어, 아, 이거 떴네? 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의식을 맞춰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저걸 산 건데 안 떴는데 떴네요? 나 원래 없었다 생각했거든? 오, 삼십구만 달성. 나이스. 자, 다시 여기 돌아가서 어, 이거 사시고 그 다음에 신원의 순금 이거 사야죠. 원래 이게 여러분들 신원의 순금이 초반에는 전부 다 막 안 팔려가지고 막 십만에 막 구십 개, 백이십 개 차 있었거든요, 일 서버가. 근데 사람들이 이제 레벨업하고 막 다들 제작한다고 신원의 순금 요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여러분들. 매물도 줄어들고. 그래서 신원의 순금이 엄청 또 중요합니다. 제작해야 되니까요. 절악세를 어쨌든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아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딴 거 쳐다볼 거 없고, 저는 요거 영혼결정, 이 별돌파 있죠? 소울본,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소울본이 지금 제가 이렇게 사성을 해놨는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별 돌파를 하게 되잖아요. 그럼 세트가 열두 개의 별이 활성화가 되면 체질이 십팔이 추가 증가하고요. 열네 개가 되면 마력이 백오십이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총 여섯 개의 별 보이시나요? 총 여덟 개의 별, 요런 식으로 추가 효과들이 붙어요. 그래서 이 별 돌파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 영혼 결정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어요. 획득 방법, 변종사냥, 상점 별의 옥석, 제국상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바다 재물에서 여러분들이 남는 재화가 있다면 이십 개의 진주 이십 개 네 개를 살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